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성경이 말한다 오늘 유튜브 방송에서는 그리스도 곧 반석 위에 떨어져 깨어져야 한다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사 절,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이 말씀은 너무나 명백하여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 성경절을 보면 사십오 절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자존심이 예수 위에 떨어져 깨어지라, 곧 복종하라, 항복하라는 말에 분노를 느낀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에도 우리 모두에게 가장 강하게 울려 퍼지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인간의 교만과 지식과 가진 모든 것이 다 그분 위에서 깨어지지 않으면 사람은 그분의 가르침을 받지 않습니다. 매일 입에 예수를 달고 살면서도 자신의 사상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아무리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를 보여주거나 눈앞에 제시해도 완고하게 자신에게 주입된 사상을 고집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 위에 자아가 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자아 포기가 일어나지 않으면 어떤 진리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자신의 것을 움켜쥐고 있기에만 급급합니다. 소위 무슨 주의 또는 무슨 사상이란 것에 물들거나 무슨 논리가 뇌에 각인되면 그것을 도그마라고 하는데 이것을 깨뜨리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유대인들이 그들의 도그마 때문에 그리스도를 거절한 것이 이를 증명합니다. 그들은 수백 년간 헬라 철학에 깊이 물들어 있었고 율법과 전통은 문자 속에 묻혀 그 깊은 의미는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잘못된 사상이 머리에 들어가면 이를 지우고 새 진리를 새겨 넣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단순하고 자신의 견해를 앞세우지 않는 그런 신자들이 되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나아만의 경우가 그러했습니다. 시리아의 장군 문둥병자 나아만은 노예 소녀의 단순한 전도에 마음이 움직이고 믿음이 생겨 이스라엘로 찾아왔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선지자 엘리사가 안수 기도로 병을 고쳐줄 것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 내 생각에는 하는 그 사상이 요단강에 가서 씻기를 거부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혜 있는 부하의 권면을 듣고 그가 자기 고집을 버리고 그대로 순종하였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사실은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그는 속으로 썩어 들어가는 문둥병자였지만 겉으로는 위엄 있는 장군이었고 아마도 계급장과 훈장을 주렁주렁 달고 있었습니다. 그것들을 다 벗고 흉측한 알몸을 여러 사람에게 드러내는 것은 큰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완전한 자아 포기가 일어나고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했을 때 하늘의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오랜 세월 후에 예수님은 그를 칭찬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칠 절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을 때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니라. 왜 이스라엘의 많은 환자들은 이 능력의 선지자를 옆에 두고도 고침을 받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선입견 때문에 자아를 포기하지 못한 채 희망 없이 죽어갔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곧 반석 위에 떨어져 부서지는 것입니다. 단단하게 고형화되어 있는 자기의 모든 사상과 아집이 십자가 아래서 깨어질 때 비로소 자신의 참모습을 보게 되며 내면의 추한 것들을 남김없이 주님 앞에 자복하게 됩니다.
다윗이 큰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말씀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솔직한 회개 때문입니다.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당신이 그 사람이라는 돌직구를 날렸을 때 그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왕의 체신 따위는 전혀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진정한 회개의 모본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대다수의 절대 권력자들은 자신의 자존심과 체면을 살리기 위해 바른 말을 전한 하나님의 사자와 의인들에게 분노하여 보복한 것을 역사가 증언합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전적으로 자아를 깨뜨린 생생한 실례입니다. 오늘날 성경과 동떨어진 주장을 하면서 얄팍한 변명과 핑계를 대는 경우가 편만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십계명에 들어있는 넷째 계명의 안식일을 버리고 로마 교황권이 만든 일요일 예배를 따르면서도 성경에 없는 이유를 대는 것이 그 대표적 예입니다. 어떤 이유로도 일요일 예배는 성경으로 증명할 수 없기에 다른 변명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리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의 간증이 쟁쟁하게 귀에 울립니다. 헤롯 가문의 마지막 왕자였던 아그립바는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라고 하며 바울을 통해 주신 빛을 끝내 거절했고, 주후 칠십구 년 이탈리아 폼페이시의 베수비우스 화산 폭발 시 그곳에서 쾌락에 묻혀 살다가 죽었, 죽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늘의 빛에 순종해야 합니다. 나에게 좋든 아니든 내 생각을 버리고 말씀의 지도를 따르는 것이 참된 성도의 신앙입니다. 성경을 통해 주신 빛에 순종하는 것이 모든 신자들의 가야 할 길입니다.